전동 그리스건 추천 TOP 3. 휴대용 리튬 이온 배터리 전기 그리스건은 진정한 혁신이에요. 이 제품은 특히 마키타 18V 배터리와의 호환성이 뛰어나 여러 작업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기 간편하고 강력한 성능 덕분에 윤활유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공급할 수 있어요. 고객들은 이 제품의 휴대성이 마음에 든다고 하며 무게가 적당해 현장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칭찬하더라고요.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소음도 적고 내구성까지 갖춘 완벽한 조합이에요. 추천합니다. 고압 무선 전기 그리스건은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자동차 정비할 때 이 제품 덕분에 윤활 작업이 훨씬 수월해졌답니다. 마키타 18V 배터리와 함께 사용하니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10000 PSL의 압력으로 어떤 어려운 곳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소음도 적고 내구성까지 뛰어나요. 무선이라서 이동성도 좋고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정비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이 무선 전기 그리스건은 정말 대단한 아이템이에요. 고출력 모터 덕분에 오일 추출과 주입 작업이 엄청 효율적이고 미끄럼 방지 핸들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 사용 중에도 안정적이에요. 속도 조절이 간편해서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10000 PSL의 고압으로 강력하게 작동하니 자동차 유지 보수에 딱 맞는 친구랍니다. 통풍구 덕분에 열 발산도 잘 되고 플라스틱 상자까지 제공되어 보관과 이동이 쉬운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자동차 애호가라면 꼭 소장해야 할 필수 아이템입니다.